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개발자 Eden입니다. 오늘도 유용한 하모니카OS 정보를 전달드리기 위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제가 하모니카OS 소개 영상을 올린 지 벌써 두 달 정도가 되었습니다. 어, 저도 영상을 찍으면서 하모니카오에스에 대해 점점 자세하게 어, 알아가게 되는 것 같고요. 그동안 또 한 서른 분 이상이 구독을 해주셔서 먼저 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그 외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주신 분들 계셔서 어, 너무 뿌듯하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하모니카오에스가 좀 더 대중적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하모니카오에스에 유용한 정보 및 도움되는 영상 만들어서 꾸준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하모니카오에스 설정 다섯 번째 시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모든 설정을 다 하기보다는 좀 필요한 것들 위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좀 필요한 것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업 공간이라고 있는데 어, 얘는 설정보다는 이 작업 공간 기능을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작업 공간은 이렇게 해서 Alt 에프 일을 누르면 이렇게 작업 공간을 분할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일 번에는 뭐 이렇게 작업을 하고 이 번에서는 다른 작업을 하고 싶다 해서 뭐 이 번에서는 음, 뭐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이런 걸 해서 실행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번에서 이제 작업을 하다가 다 끝났으면 다시 에프 일을, Alt 에프 일을 눌러서 작업 공간 일 번으로 와서 기존에 하던 작업들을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네, 두 번째로 우리 창이라는 옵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창을 클릭해 보면 이런 화면이 구성되어 있고, 이 우측에 보시면 최소화, 최대화, 끄기 이런 것들을 여기에서 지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다가 내가 뭘 넣고 싶다. 왼쪽에 메뉴 버튼을 하면은 여기 뭐 하나 생긴 게 보이시죠? 그래서 얘를 클릭하면 이렇게 뭐 최소화하는 메뉴가 나오고요. 이렇게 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뭐 닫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X가 나오고, 그래서 왼쪽에다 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왼쪽에다가 이렇게 해두시면 되고요. 저는 기본값은 오른쪽에다가 이렇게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목을 더블 클릭할 때 실행할 기능으로 창 크기를 최대화, 얘를 시스템 설정을 더블 클릭하면은 이렇게 큰 화면으로 보이는 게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를 클릭했을 때 창을 아래로 보내기 하는 건, 가운데는 이 스크롤에서 버튼을 누르는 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눌러보면은 창을 아래로 보내기가 아래로 보내는 게 아니고 얘를 클릭 안 한 것처럼 보이게, 이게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색상이 조금 달라지는데 이 옵션을 다른 걸로 해볼게요. 메뉴를 줘서 이 가운데 버튼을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메뉴가 나와지고요. 그대로 놓고, 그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할 때 오른쪽을 클릭하면은 나오고, 또 오른쪽을 했을 때 크기를 최대화하면은 네, 이렇게 크게 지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뭐 필요하신 기능들을 뭐 유용하게 뭐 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마우스 스크롤 할 때 어떻게 할지도 정할 수 있을 것 같고, 다음으로 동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동작에도 여러 가지 뭐 옵션이 있는데 창 초점 뭐 이런 거는 이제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어떻게 사용하라고 옵션이 나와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읽어 보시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저도 자세하게는 뭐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한번 읽어 보시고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창 이동과 크기 조절은 새 창을 열 때 가운데 열 건지 뭐 수동으로 설정을 할 건지 이런 것들을 지정해 줄 수 있는 것 같고, 여기 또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이렇게 설명이 나오는 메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읽어 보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Alt 탭을 한번 가볼게요. Alt 탭은 전환기 스타일, 아이콘과 미리 보기 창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저는 미리 보기 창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Alt 탭을 눌렀을 때 이렇게 미리 보기로 화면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다시 원래대로 네, 이렇게 가보도록 하고, 아니면 아이콘과 썸네일 하면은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가장 이게 대중적인 화면이죠. 그래서 요거는 편하신 걸로 바꿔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도 전환기를 실행 중인 모니터 대신에 기본 모니터에 보이기면은 듀얼 모니터를 쓰시는 분들은 이게 주 모니터가 있고 주 모니터가 아닌 게 있기 때문에 뭐 이게 어디 곳에 보여줘라 하는 옵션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맨 끝으로 보내기 뭐 이런 옵션이 있고, Alt tab 전환기로 뭐 지연 시간을 뭐 지정할 수 있고, 모든 작업 공간에 창을 보이기, 아까 제가 첫 번째 보여드렸던 작업 공간에 이거를 할 수 있는 옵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설정 중에 이 창의 옵션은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설정 오 탄 마지막으로는 이 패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패널은 이 상단에 지금 보여지는 이걸 이제 패널이라고 지칭을 하고요. 그래서 패널 자동 숨김을 하면 저는 언제나 보이기로 해놨는데, 자동으로 패널 감추기를 하면은 지금 우측에 사라진 게 보이시죠? 그래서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이렇게 나오는 거, 윈도우에도 이런 뭐 비슷한 기능이 있죠. 잘 안 보실 수도 있으니까 패널 높이를 한번 좀 높여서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네, 보였다가 안 보여졌다가 하는 기능이고요. 저는 언제나 패널 보이기로 해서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패널 높이는 이렇게 조절하시면 되고, 뭐 왼쪽 패널 아이콘 보시면은 왼쪽 패널 아이콘은 네, 이 좌측에 있는 이 아이, 왼쪽 아이콘들이고요. 오른쪽 거는 네, 여기 있는 이 아이콘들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크기를 조절해서 사, 사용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symbolic 아이콘 크기 조절. 이 symbolic은 이거 지금 제가 마우스를 갖다 대는 이것들 이제 symbolic 아이콘이라고 지칭을 하는데, 얘를 좀 크게 한번 해볼까요? 크게 하면은 지금 이게 커지는 게 보이시죠? 작게 하면은 네, 점점 작아지는 게 보이시고요. 그래서 이거는 편하신 대로 네, 사이즈는 조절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새 패널 추가라고 해서 패널을 내가 여기에다가도 두고 다른 데도 좀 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패널을 추가를 해서 보시면 화면이 지금 여기 이렇게 이렇게 조금 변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오른쪽에 추가를 하면은 지금 다음 패널, 이전 패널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래서 다음 패널로 가서 요거를 이렇게 지정할 수가 있어요. 지금 조금 검은한 색으로 보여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어, 영상으로 보시면 아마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다가 또 패널 같은 거를 뭐 애플릿이나 설정 등을 추가할 수가 있어서 요거를 추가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한번 추가 한번 해볼까요? 얘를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여기 이쪽 패널에 추가된 게 보이시죠? 그래서 음, 요새 핸드폰에 뭐 우측에 보면은 뭐 엣지, 뭐 슬라이드 기능 해가지고 하는 기능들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내가 자주 쓰는 기능들은 여기에다가 패널을 새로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추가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일 거라 생각이 들고요. 어, 추후에 이런 화면을 꾸미, 꾸미는 방법에 대해서는 조금 따로 시간을 내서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영상을 확인하다 보니까 우측 하단에는 저를 찍는 또 영상이 있어서 아마 아까 제가 추가했던 애플릿이 안 보이셨을 것 같아요. 애플릿을 추가하는 걸 다시 한번 살짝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애플릿 추가를 누르신 다음에 빠른 실행 목록, 사용자 애플릿 등등을 누르시면 지금 이렇게 추가된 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추가해서 필요한 기능들, 자주 쓰는 기능들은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하모니카오에스 설정 오 탄 패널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어, 제가 영상을 한 오 분 내로 짧게 찍어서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어, 벌써 오늘도 편집을 하다 보니까 영상이 한 칠 분, 팔 분 정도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패널까지만 하고 또 다음 시간에 남은 설정들, 필요한 기능들만 이렇게 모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